나 너한테 얻어맞을 각오하고 한마디만 할게. 난 요즘 너가 힘든 게 좋다. 너한테 안 좋은 일 생긴 것도 솔직히 좋아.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생기니까, 비집고 들어갈 틈이 생기니까. 그, 나 못됐지. 근데, 근데 이런 거라도 사랑이라고 쳐주면 안 될까? 꼬맹이 때부터 십 년간 너한테 장난치듯이 고백해온 거 정색하고 고백했다가 그랬다 너가 거절하면 너 계속 보기 어려울까 봐 그랬어. 이런 찌질한 마음이라도 사랑이라고 쳐주면 안 될까? 넌 내 앞에서 우는 건 자존심 안 상한다고 했잖아. 어렸을 때부터 이 꼴, 저 꼴 다 보여줘서는 내가 제일 편하다 그랬잖아. 그럼 우리 이것도 사랑이라고 치자. 사랑이라고 치고 그냥 나한테 와. 너 그리고 네 가족. 내가 죽는 날까지 책임질게. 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. 내가 꼭 그렇게 만들어줄게.
이제 제발 그만 좀 해! 너도 알잖아, 이딴 거 다 헛소리란 거. 노력하면 달라진다고, 노력이 나를 만든다고. 그래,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. 그래서 노력했어. 너한테 보여주고 싶었어. 달라지는 모습, 나아지는 모습 너한테 증명해 보이고 싶었다고. 근데, 근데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도 안 달라져. 나아지긴 뭐가 나아져? 노력하면 할수록 절망만 계속 커져. 남들은 쉽게 사는 그 가방, 그 가방 몇 개에 우리 엄마 목숨 왔다 갔다 해. 그래서 결국 그거 훔쳤는데, 그거 훔친 돈으로 엄마 수술비 마련했는데, 수술 받고 나오는 엄마 보면서 제일 처음 든 생각이 뭔지 알아? 언제 또 뭐지? 입원비, 항암 치료비, 약값, 나 눈앞이 캄캄해. 언제 또 재발할지 모르니까 병원비 계속 들어가니까. 이런 게 사람이냐? 네가 전에 알던 소인찬은 사람인지 몰라도 지금 나 사람 아니야.
너는 나한테 이렇게까지 한 이유가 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애새끼들이 다 네 꼬붕이냐고. 네가 날 친구로 생각하긴 하냐? 아니잖아. 내가 너한테 그렇게 까이고 오기로 버틴 이유가 뭔지 알아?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알량한 자존심 나도 한번 부려봤다. 왜? 안 되냐? 저 새끼들 다 마찬가지야. 다 너 친구라고 생각해서 네 옆에 있는 거 아니야. 너랑 학교 다니면 편하니까, 어? 뭐 줬다 좀 되는 거 같으니까. 그러니까 너랑 다니는 거지. 너 친구 아무도 없어. 나도 네 친구라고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고, 알아?
그거 알아? 우리 만난 지 삼십 분째 말 세 마디도 안 했어. 핸드폰만 볼 거면 왜 나왔어? 내가 진짜 속상한 게 뭔지 알아? 우린 싸우지도 않는다는 거야. 넌 내가 이제 쉽지? 만만하지? 나 혼자서 너랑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아등바등하는 게 사랑이야? 넌 이제 노력도 안 하잖아. 너는 내 눈 보고 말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? 너도 너랑 똑같은 사람 만나서 당해봐.
남들 핑계 대지 마. 아빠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 말했잖아. 마피아 게임 끝나고 주방에 있는데 해나가 불러서 나갔다고. 하버드 다닌다고 뻥쳤으니까. 남들이 믿어주지 않을 거라 속단한 건 아빠겠지. 아빠가 그렇게 생각하니까. 대학 왜 가야 되는데? 어? 열심히 돈 벌어서 내가 번 돈으로 클럽 하나 여는 게 꿈인데 대학 꼭 가야 돼? 나 하버드 정식으로 들어간 건 아니지만 할 건 다 해봤어. 세계 최고의 대학이라고 엄청난 걸 배우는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거든? 걔들도 사람이야. 돈 주고 에스에이티 대리시험 쳐서 입학한 애도 봤고 거짓말하고 컨닝하고 심지어 부정행위를 안 하는 건 최고가 되려는 마음이 없는 거라 애도 있었어. 솔직히 하버드 나왔다고 다 잘 돼? 내가 아는 오빠는 하버드 나와서도 인생 꼬여서 폐인처럼 살아.
알아준다고? 남들이 알아주는 게 뭐가 중요한데. 내가 행복하면 그만이지! 아빠 제발 진짜. 나 춤추고 산 인생 즐거워. 클럽에 와서 힐링하는 애들 보면 너무 신나. 그러니까 제발 부탁인데 날 좀 존중해줘. 명문대 나온 사람만 사람인 양 착각하는 아빠를 내가 쌩까기 전에.
네가 왜 여기 있어? 미안? 너 진짜 최악이야. 알아? 나쁠 거면 끝까지 나쁘던지 왜 이런 얼굴로 여기 있는데? 도대체 나보고 어떡하라고? 그럼 너 나 영영 안 보려 그랬어? 어, 싫어. 너 진짜 싫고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나쁜 새끼인 거 알고 있는데 또 얼굴 보니까 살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말고 내 옆에 있어. <laughs> 왜 웃는데? 내가 그렇게 좋냐?
왜요? 왜 제가 준이 때문에 휴학까지 해야 되는데요? 저 지난 학기엔 준이 학비 보탠다고 자취방까지 뺐어요. 왕복 네 시간 통학하면서 알바에 장학금에 다 저 혼자 해결해왔어요. 근데 이제 준이 학비 보태라고 저 휴학까지 해야 돼요? 전 자식이 아니에요? 혼자 알바하고 학비 벌고 그러면서도 학점 안 나올까 장학금 못 받을까 매일매일 돈 걱정 때문에 머리가 깨질 것 같은데 그렇게 노력을 해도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빤 단 한 번도 나한테 칭찬 한 번 해준 적 없었잖아요. 나한테 위로 한 번 해준 적 없었잖아요. 나도 있잖아. 칭찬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어. 나도. 엄마도 마찬가지잖아. 결국엔 다 나한테 부담 떠넘기고 불만 쏟아내고. 그럼 나보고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야? 그럼 난, 난 누굴 의지해?